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뽑은 타로 카드 네 장을 통해 오늘의 운세와 재정적 기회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카드는 동전의 칠입니다. 이 카드는 인내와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신호를 주고 있어요. 우리의 노력이 곧 결실을 맺을 것이라는 희망적인 메시지죠. 다음 카드는 마법사입니다. 이 카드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상징해요. 새로운 시작이나 프로젝트에 창의적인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임을 알려줍니다. 세 번째 카드는 완즈의 이인데요. 이 카드는 계획 단계에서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무엇을 이루고 실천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목표를 설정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갈 시간이 왔음을 시사하죠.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 컵의 십입니다. 이 카드는 가정의 행복과 감정적 충만함을 나타내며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가족과의 조화와 행복을 우선시하라는 조언을 줍니다. 이렇게 오늘의 타로 카드를 통해 보면 재정적인 기회는 분명 존재하지만 실현을 위해서는 계획과 인내, 그리고 창의력이 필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하고 성공적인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